과거의 불씨가 허공을 가르며 날아와 라하이로이를 밝게 비추고 문명의 불꽃은 여기 깊은 곳에 묻혔습니다. 우리는 하늘로 돌아가기 위해 이곳에서 연결되었고 우리의 행동은 어제의 진흙탕에서 벗어날 것이며 우리의 눈빛은 미래의 어둠을 꿰뚫을 것입니다. 그 무엇도 우리가 받드는 밝게 타오를 태양을 막을 수 없으니 불을 훔친 자의 용기로 횃불을 들어올립니다. 우리는 횃불의 계승자이며 태양을 쫓는 선행자이니 우리는 함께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